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오늘은 한국타이어 키너지4S2 모델을 갖고 나왔어요. 사이즈는 245 40 18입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남았죠. 요건 돌이에요. 요거는 뭐 저게 아니고 지렁이 뭐 박히거나 그런 특이점이 있는 그런 타이어는 아니고요. 보자. 21년 13번째 주 타이어입니다. 한국타이어. 그 다음에 여기 키너지4S2 245 40 18입니다. 이거는 사계절용 타이어예요. 지금 이 타이어를 가만 이렇게 보시면 뭐가 생각나냐, 그 지금 미쉐린에서 나오는 그 저희 뭐 크로스클라이밋 그 모델하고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죠. 요새 추세가 좀 요렇게 모델이 가는 게 좀 추세인 것 같습니다. 옛날에는 그 뭐야 넥센 N1000이라는 모델이 있었어요. 그때 우성 타이어에서 이제 바뀌기 전에 그 모델이 있었는데, 그때 그 시절하고는 지금하고는 지금 기술력이 많이 발전이 돼서 사계절로 쓰시기에도 굉장히 유용한 타이어인 것 같습니다. 소음도 좀 적고 많이들 찾으세요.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개당 6만원씩이에요. 두 개 12만원이란 뜻이죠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도 가능합니다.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